어, 여기 외국 같아 지금.
여보랑 일본이라니 너무 신난다. 이천십삼 년도에 만들었어요.
이게 돼?
음.
일본 좋다. 나 일본에 살고 싶다.
그치?
어, 일본에서 살자. 난 일본인 같다고 생각했는데.
아니. 여보가? 아, 아니야.
중국인 말고. 어?
아니야.
그럼 코리안이야?
はい、キムです。今日です。今日。
はい hi만 하다 끊던데.
<laughs> 예약하라고 확인하니까 그렇지.
어? <laughs> 내가 들은 거는 키무 です. はいはい <laughs> はい.
모츠나베 먹으러 왔습니다. 본점.
오.
<laughs> 예쁘게 안 나와. 술 취하셨어요?
어? 일본에 왔으면 이 뭐지? 하이볼을 한 잔 해야지.
한 잔, 한 모금.
한 모금 해야지, 한 모금. 요, 요만큼 마시고 <laughs> 요만큼 마시고 취해서 하이볼이 나랑 안 맞나 봐.
요만큼, 요만큼. 안 맞지, 안 맞지.
어떻게 이렇게 술을 못 먹을 수 있지? 내 간은 도대체 어떻게 된 건가?
호토모토 가라아게. 잘 먹겠습니다.
거기 반일본인이라고 자기가 이야기하는 사람이.
맛있다고 그래서. 어때? 응? 어때? 응, 맛있다.
오,
오,
오.
오.
그리고 지금 요 앞에 신신반점이라고.
신신라멘.
아, 신신.
<laughs>
<laughs> 신, <laughs> 신신라멘이라고 있는데 난 거기서 줄 서서 먹고 싶다.
누가 중대구 사람 아니랄까봐. 지금?
응, 응, 지금. 걸상.
이기다잉.
가볼까?
가고 싶어?
아니.
아, 와.
아까 그게 맛있는지 이게 맛있는지 모르겠네.
어.
요건 산토리네.
맛있다 이거.
신신라멘.
와, 나 진짜 살면서 이제 일본에서 처음 라면 먹어본다.
어때?
어?
어때?
이때까지 내가 먹었던 라면 있잖아요.
어.
한국인 입맛에 맞춰진 라면 같다.
이거는?
이건 돼지 냄새. 한번 먹어볼래요? 아, 그냥 술이 쓰다.
음, 저 술 안 되겠다.
어?
술이 목에 걸린다.
어, 살면서 라면을 처음 먹어봤잖아, 일본에서.
응.
진짜 막 그 일본 만화 보면서 라면 먹으면서 와 막 이런 만화도 많이 보고 정말 기대를 많이 했는데, 그래 여기는 깊은 맛이 있다 치자.
어. 어.
근데 우리한테 맞는 맛은 신라면이야. 그리고 내가 여기서 일본에서 가장 맛있는 건 줄 알아요?
음.
음, 이거 이거 <laughs> 여러분들 꼭 사 먹으세요.
둘째 날.
그 사람들 그 잘하더라.
어.
유튜브.
어.
음, 진짜 유튜버 같은데.
음.
이게 대구에서 먹던 츠케멘하고 약간 좀 다른데.
음.
대구에 거기 츠케멘 맛있는 집 있거든요.
음. 먹어봐봐요.
뭐
맛있다. 이게 얼마지?
어땠어요? 응?
나 명란 좋아하잖아.
어?
맛있었는데.
아,
그 츠케멘도 맛있어.
매일 먹고 싶어?
아니.
그러면 맛이 맛있었는데 나는 진짜 일본 사람들 이렇게 먹으면서 와 막 하면서 이렇게 하잖아요. <laughs> 만화에서 뭔지 알아요?
응. 그 만화잖아.
어? 막, 막 호들갑 떨면서 막, 막 숟가락 젓가락 놓치고 막 이렇게 하잖아.
응.
그런 줄 알았는데 그냥 와이프가 해주는 명란덮밥이랑 맛이 내가 봤을 때는 비슷해.
오. 코메다 커피.
여기도 지금 반 일본인이 추천한 커피숍인데,
어.
그지?
어.
음, 추가를 좀 넣어야겠는데. 너무 쓰다. 반바지 샀는데 어, 너무 예쁜 여직원이 이렇게 포장을 해주셨네.
어, 샀어요. 반바지 샀어요.
나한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이야기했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렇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지갑을 여세요. <laughs> 더 여세요.
<laughs>
내 미소는 유료예요. <laughs> 베이프에 왔습니다. 사진 않을 거라 들어가진 않아요.
어. 응.
여기에 제자가
어.
우동 일 등이라고?
이 등.
이 등.
어. 그럼 일 등 어디겠어?
아, 선생이지. 센세.
그렇지. 응. 맛있어, 맛있어. 운동. 어때? 이렇게 하면 앞을 찍고 있는데 우리를 찍고 있는 것 같이 보이지?
응. <laughs> 웃어봐봐. 눈을, 눈, 눈을 웃어봐.
입장료가 백 엔이고 그 뭐야 차 마시려면 오백 엔 더네.
응. 오백 엔이야? 응.
오백 엔. 어, 맞아? 오. 오. 여보 사진 찍어줄까? 이렇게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먹으면 돼? 어, 이렇게 먹자.
아스트레이 건담. 준혁이 형한테 있는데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더블오.
더불어?
어.
집에도 있는 거지.
어.
비슷하게 생긴 것 같은데. 너무 기다리는 게 힘들었었어가지고 코스 요리 제일 비싼 걸로 갑니다. 사실
근데 이게 지금 오만 원도 안 한다.
오만 안 하지.
어.
한국으로 치면 런치 오마카세.
오, 오늘 그래. 사진빨이 잘 안 받는다. 나 아이에스티제이야.
아, 먹어봅시다.
아까 진짜 내 술 요거 먹고 그대로 갔다 와. 진짜 오늘 오늘 이만 구천 보 걸었다.
이만 구천 보. 하지만 오늘은 끝나지 않았지.
어? 오늘 끝나지 않았다. 어? 젠틀바 뭐지?
여보, <gasps> 엄청나다. 이치란 본점에 왔습니다.
이 계란 얼마야?
천사백 원.
오, 근데 안에 그 그거야?
너?
반숙?
약간 반숙. 여보 먹어봐, 맛있어.
こちらご利用くださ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떠셨나요?
맛있게 먹었어.
음.
어.
또 리뷰 뭐 입에 안 맞는다고 쓸 거예요?
에?
<laughs> 또 리뷰.
몰라. 내 맛, 입맛이 좀 이상한가?
돈코츠를 별로 안 좋아하나 보다.
그지? 그렇게 얘기하지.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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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이것도 좀 빼줘요.
여보, 여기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다, 그치?
응? 음. 여기 멋있다.
응. 음.
엄청나다.
응.
내장 지방아 빠져라. 어떡해. <laughs>
<laughs> 소원이 많으신가 봐요.
응, 소원 많지. 자기 소원 적어요.
여보 소원 먼저 적어.
아니, 아니, 자기 소원 적어.
같이 적자.
응.
생각보다 적게 기다렸다.
は鉄板の上で両面をお焼きください。
はい.
で、手前が醤油ソースになっていて、奥が山わさびのソースになってます。
먹어보자.
먹어보자. 마음 급한 한국인.
왜?
어때?
うん。맛있다. 맛있다.
이게 뭐 호불호가 갈리는 이유가. <laughs> 그렇지 않아?
행복해, 허니?
어?
행복해, 허니?
<laughs>
<laughs> 초파 내가 모아놨어, 여기.
있을까? 얘 주인공인데 주인공보단 얘가 더.
마지막 식사예요.
어, 마지막 식사다.
도다리.
오, 맛있겠다.
음. 이게 히라, 히라메. 방어. 이거는 도로, 원도로, 대도로.
어, 참치를 딱.
어.
너무 맛있게 먹었다. 안 그래요?
응.
입에서 아직도, 아직도 단맛 난다. 둘이 와서 요거 하나 시키고 요거 하나, 요거 두 개. 이렇게 하면 거기보다 쌀 것 같다.
응. 훨씬 배부르게 먹고.
끝났다. 집에 갈 수 있다 이제.
<laughs>
잘해.